경제활동 인구 비경제활동 인구 경제활동 참가율. 경제활동 인구는 일할 수 있는 능력과 취업 의사를 갖춘 사람들로 취업자와 실업자로 나누어진다. 비경제활동 인구는 노동 가능하지 않거나 일하고자 하는 의사가 없는 사람들로 구성된다. 경제활동 참가율은 경제활동 인구의 비율로 취업자와 실업자를 포함한 경제활동 인구를 전체 생산 가능 인구로 나눈 것을 의미한다. 경제후생지표 국민 총소득은 국민 복지를 완전히 반영하지 못해 경제후생지표가 제안되었지만 실제로는 적용이 어려워 널리 사용되지 않고 있다. 경직적 물가지수. 경직적 물가지수는 통화정책에서 유용한 물가지표로 정부의 직간접적인 영향을 크게 받는 품목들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지수이다. 이를 통해 경직적 물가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해석하여 인플레이션 향방을 예측할 수 있다. 계절 변동 조정 시계열. 시계열 분석은 경제의 움직임을 일정 기간을 기준으로 파악하는 통계적 기법이다. 이때 시계열의 변동은 추세, 순환, 계절 및 불규칙 요인으로 나뉘며 계절 변동은 사회적 관습에 기인한 주기성이 있다. 계절 변동을 고려하지 않은 시계열 분석은 인과관계 파악에 오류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계절 변동 조정 시계열을 사용한다. 이는 계절 요인과 예측 가능한 불규칙 요인을 제거한 시계열을 의미한다. 우리나라는 양력과 음력을 함께 고려해야 하므로 계절 변동 조정에 더 많은 고려가 필요하다. 계좌 대체 중앙 예탁기관을 통해 계좌를 설정한 사람들 간의 실물증권의 소유권을 이전하는 것을 계좌 대체라고 한다. 이는 대량 거래와 소유자 변동이 많은 자본시장에서 실물증권의 인도가 어렵기 때문에 중앙예탁기관의 계좌대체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 한국예탁결제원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증권 결제를 수행하고 있으며 이는 예탁자의 청구나 시장 참가자 간의 사전 약정에 따라 결제기관이 청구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다. 한국의 상법과 자본시장법에서는 증권의 소유권 이전을 위해 해당 증권을 교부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고객 확인 절차 케이와이씨. 고객 확인 절차 케이와이씨는 고객의 신원을 확인하여 자금 세탁 등 범죄 행위 예방을 목적으로 하는 업무 절차이다. 주로 은행과 금융 업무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진다. 고용률. 고용률은 취업자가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내며 실업률과는 다른 개념이다. 고용률은 실질적인 의미에서의 실업자와 비경제활동 인구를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변동에 강하다. 그러나 불완전 취업자 증가 등의 요인으로 인해 체감하는 고용 상황과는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
고용보조지표. 고용보조지표는 노동시장에서 일하고 싶은 욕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을 하지 못하는 노동력의 크기를 나타내는 지표로 실업률만으로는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 노동력을 고려하여 새롭게 확정된 지표이다. 이를 통해 단시간 근로자나 구직활동을 하지 않는 사람 등 더 많은 인구를 실제 고용 상태로 파악하고 있다. 고용유발 효과. 취업유발 효과. 고용유발 효과는 최종 수요와 노동유발을 연결시켜 분석하는데 이를 산출하기 위해 노동유발계수를 사용한다. 노동유발계수는 노동계수와 생산유발계수를 기반으로 하며 고용계수를 사용하면 고용유발계수를, 취업계수를 사용하면 취업유발계수를 구할 수 있다. 고정금리. 고정금리는 최초 약정한 금리가 만기까지 유지되는 금리이고 변동금리는 시장금리 변동에 따라 약정금리가 변화하는 금리이다. 금리 상승 예상 시 고정금리를, 금리 하락 예상 시 변동금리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며 정부는 고정금리 대출을 장려하여 주택담보대출 차입자의 재무건전성을 유지하려고 한다. 고정금리부 채권 에스비. 고정금리부 채권은 정해진 기일에 고정된 이자와 원금을 지급하는 일반적인 형태의 채권이다. 변동금리부 채권은 정해진 기일에 특정 금리에 연동된 이자와 원금을 지급하는 채권이다. 고정분류여신. 금융기관은 차주의 채무상환 능력과 건전성에 따라 고정분류여신을 오 단계로 분류하고 대손충당금을 적립해야 한다. 은행업 감독 규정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적립을 규정하고 있다. 고정이하여신 비율. 은행은 자산 건전성에 따라 여신을 오 단계로 분류하여 관리하며 고정, 회수의 문, 추정 손실로 분류된 여신의 합계액을 총여신으로 나눈 비율을 고정이하여 신비율이라고 한다. 고정자 본소모. 고정자 본소모란 생산에 이용된 기계 등 자산의 가치 감소분을 말하며 순생산액은 총부가가치에서 고정자 본소모를 차감한 가치를 의미한다. 고정자 본소모는 생산능력 유지를 위해 고려되어야 하며 총생산보다는 순생산이 더 중요하다. 고정환율제도 자유변동환율제도. 고정환율제도는 환율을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환율제도이고 자유변동환율제도는 환율이 외환시장에서 자율적으로 결정되는 제도이다. 고정환율제도는 환율 변동에 따른 충격을 완화하고 거시경제정책의 자율성을 확보할 수 있지만 국제수지 균형과 자본이동 제한 등의 제약이 따르며 환투기 공격에 노출될 수 있다.
자유변 동환율제도는 국제유동성 확보와 외부 충격의 흡수가 용이하며 거시경제정책의 자율적 수행이 가능하지만 외환시장 규모가 작고 외환변동성이 높은 개발도상국에서는 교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어떤 환율제도라도 통화정책의 자율성, 자유로운 자본이동, 환율 안정 세 가지 정책 목표를 동시에 만족시키기는 어렵다는 것을 삼불원칙이라고 한다. 고통지수 고통지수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실업률의 합으로 국민의 삶의 질을 측정하는 지표이다. 그러나 나라별로 측정 기준이 다르고 빈부격차나 조사 대상에 따라 고통의 정도가 상이하다. 이에 다양한 지표들이 개발되었는데 그중 하버드대 교수인 베로가 국민소득 증가율과 이자율을 고려한 베로 고통지수가 있으다. 골디락스 경제 골디락스 경제는 인플레이션과 실업에 대한 염려 없는 건실한 경제 상태를 말한다. 공개시장 운영 공개시장 운영은 중앙은행이 증권 매매를 통해 시중유동성과 시장 금리를 조절하는 통화정책 수단이다. 공공재 공공재는 정부에 의해 공급되는 여러 사람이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재화나 서비스이며 시장에서는 가격이 존재하지 않고 수익자 부담 원칙도 적용되지 않는다. 공급 사용표 에스유티 산업 연관표는 투입 산출표와 공급 사용표로 구성되며 투입 산출표는 상품을 기준으로 생산 내역을, 공급 사용표는 산업을 기준으로 생산 내역을 나타내는 표이다. 투입 산출표는 경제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지만 공급 사용표는 경제 현실을 잘 반영하고 국민 경제 통계들 간의 정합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 공급 사용표는 공급표와 사용표로 구성되며 공급표는 산업별 상품의 생산 구조를, 사용표는 상품의 산업별 공급 구조와 사용 내역을 나타낸다. 공급 탄력성 공급 탄력성은 가격 변화에 대한 공급의 민감도를 나타내는 척도이며 공급량의 변화율을 가격의 변화율로 나누어 측정한다. 공매도 공매도는 주식을 빌려 매도한 후 주가 하락을 예측하여 차익을 얻는 투자 방법이며 예상과 달리 주가가 상승할 경우 큰 손실을 볼 수 있다. 따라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각국에서는 공매도에 대한 규제를 실시하고 있다. 관리변동환율제도 관리변동환율제도는 수급 상황에 따라 환율이 결정되지만 정부와 중앙은행이 적정한 수준에서 개입하여 환율을 안정시키는 제도이다. 관리통화제도 관리통화제도는 경제 균형을 위주로 관리되는 통화정책, 근본 이제도는 환율 안정을 중시하는 국제통화정책을 말한다.
교환사채입이 교환사채입이는 사채권자가 선택하여 다른 주식 등 유가증권과 교환할 수 있는 사채로 회사는 낮은 이자율로 사채를 발행하여 자금 조달을 할 수 있고 투자자는 안정성과 이익 가능성을 얻을 수 있다. 교환성 통화. 교환성 통화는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특정 국가의 통화를 말하며 현재는 주로 미 달러화와 자유롭게 교환 가능한 통화가 해당된다. 아이엠에프에서는 회원국이자 국통화의 교환성을 부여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으며 아이엠에프 팔 조국으로 분류된 국가의 통화는 교환성 통화로 간주된다. 좁은 의미로는 에스디알 바스켓 통화 조건에 포함된 통화들도 교환성 통화로 볼 수 있다. 구매력 평가 환율. 구매력 평가 환율은 국가 간의 실질 구매력 차이에 기반하여 결정되는 환율이며 맥도날드의 빅맥 햄버거 가격을 비교해 환율을 산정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는 국가 간 통계 비교에 이용된다. 구속성 예금. 금융기관이 차주의 의사에 반하여 예적금이나 해약을 제한하는 구속성 예금에 대해 금융감독원이 엄격히 규제하고 있다. 구인 배율. 구인 배율은 일자리 수를 취업 희망자 수로 나눈 지표로 인력수급 동향을 파악하는 데 주로 사용되며 수치가 높을수록 고용사정이 좋다는 의미를 갖는다. 경기 상황에 따라 큰 폭으로 변동하며 최근의 고용사정은 과거에 비해 좋지 않다는 해석을 할 수 있다. 구제금융. 구제금융은 기업 도산 시에 정책적으로 자금을 지원하여 기회를 부여하며 경우에 따라 대출 상환기간 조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이후 회수 어려움으로 인해 금융기관과 기업의 부실이 발생하여 국가적 위기가 도래할 경우 아이엠에프의 구제를 요청하게 된다. 구조적 이익률. 은행의 장기 생존 가능성은 충분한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능력에 달려있고 이익은 변동에 따라 움직인다. 은행의 이익은 구조적 이익과 비구조적 이익으로 나뉘며 구조적 이익률은 안정적이고 경상적인 성격을 갖는 구조적 이익을 실질총 자산으로 나눈 비율로 은행의 지속 가능한 이익 창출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이다. 연관 검색어 순이자 마진 엔아이엠 국가경쟁력지수. 세계경제포럼과 국제경영개발원은 국가경쟁력지수를 산출하여 발표하는 기구이다. 국가신용등급. 국가신용등급은 국제신용평가사가 정부의 채무 이행 능력과 의사 수준을 평가하여 국제금융시장에서 차입금리나 투자 여건을 판단하는 기준이 된다. 대표적인 국제신용평가기관으로는 에스앤피, 무디즈, 피치 등이 있다. 국가신용등급은 외화표시 채무등급과 국내 통화표시 채무등급, 단기 채무등급과 장기 채무등급으로 구분되며 신용도에 따라 투자등급과 투기등급으로 구분된다.
국가신용등급의 조정은 해당국의 정부뿐만 아니라 기업과 금융기관의 외화차입 비용을 낮출 수 있게 한다. 국가채무. 국가채무는 정부가 국내외에서 자금을 차입하여 발생하는 채무로 재정적자 보전 등을 목적으로 한다. 이는 주요 선진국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를 포함하여 파악하고 있으며 분석할 때는 주로 명목 지디피 대비 비율을 사용하고 채무의 보유 주체와 만기구조 등을 고려한다. 국가채무는 누적되면 이자 지급 부담으로 인해 계속 늘어나는 특성을 가지며 인플레이션과 시장금리 상승 등의 부작용도 있다. 따라서 각국은 안정적인 자금 조달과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국가 채무를 적절히 분석하고 관리한다. 국고금 실시간 전자이체. 국고금 실시간 전자이체는 정부가 국고금을 실시간으로 채권자의 예금계좌로 입금하는 제도이며 이를 통해 정부는 국고수표 발행 및 관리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되었다.